어, 앞전 시간에 어, C키는 조표가 하나도 안 붙고 G키, G키는 샵이 붙는다. 파에, F키는 C에 플랫이 붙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더 더 나가서 자, 오늘 이제 D키, D키를 알아볼 텐데요. 자, D키는 어, 우리가 이제 삼 번 줄 기준으로 자, 도레미파솔라시로 쳤죠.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자, 이거는 그냥 그 폼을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두 칸 움직였을 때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생각하지 마시고 도레미파솔라시도 뭐 그 모양 그대로 도시라솔파미레도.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악보로 표현을 할 때는 어떤 샵하고 플랫이 붙는다는 거죠. 왜? C키가 아닌 다른 키니까. 자, D키는 파하고 도에 샵이 붙습니다. 어, 외우시지 마시고요. 그냥 이해만 하세요. 자, 실제 도라고 생각하고요. 도, 레, 미. 자, 미 자리, 미 자리인데 실제 어떻게 되냐, 이게 이 자리가 파 자리군요. 그래서 파에 샵이 붙습니다. 그래서 D키는 파, 파하고 도에 샵이 붙는데, 자, 파에 샵이 붙고요. 다시 도, 레, 미. 자, 실제는 파가, 파에 샵이 붙죠. 미, 파, 솔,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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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자, 실제는 여기가 도 자리거든요. 도에 샵이 붙습니다. 시, 시, 도. 자, 그래서 자, 이 자리 파에 샵이 붙고 도에 샵이 붙는다. 그래서 D키는 두 개, 파하고 도에 샵이 붙는다. 자, 외우지 마시고요. 그냥 어, 이렇게 우리가 기타 연주할 때는 어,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상대 음정으로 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악보로 표현할 때는 파하고 도에 샵이 붙는다라고 표기를 해줘야 한다는 거죠.